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정부가 오 인 이상 집합금지 명령을 설 이후까지 연장한 가운데 전문가들은 이번 설 이동인구가 전년 설 대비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최민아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.
설 연휴 첫날인 오늘 인천항에는 작년 추석 때보다 많은 사람들이 방문했습니다. 입구에는 코로나십구 방지를 위한 발열 체크를 하고 있었고 선표 발권 시 승선 신고서를 작성해야 했습니다. 대합실 내에서 거리두기 안내방송이 지속적으로 나오고는 있었지만 많은 인명 탓에 사회적 거리두기는 잘 지켜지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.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이 되자 배를 타기 위해 시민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. 역시 지난 추석 때와 달리 길게 늘어선 줄이 눈에 띄었습니다. 배를 타기 위해 줄을 선 한 시민은 저번 추석 때도 부모님을 못 뵈서 이번 설에는 저만이라도 부모님을 뵈러 이렇게 나왔다며 사람들이 정부 지침을 따라 설 이후에도 코로나십구 환자가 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. 인천항은 많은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지난 삼 일 한국교통연구원에 따르면 이번 설 이동 인원이 전년 대비 약 삼십이 점 육 퍼센트가 줄 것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가족들을 향한 시민들의 사랑까지 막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최민아입니다.